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네, 안녕하십니까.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부동산 전문 채널 임광부동산입니다. 예, 오늘 소개할 건축물 앞에서 제가 인사를 드리고 있는데요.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오늘의 상가는 통행량이 가장 많은 곳, 교차로에 위치한 상가 되겠습니다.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네, 다음 지도인데요. 오늘의 물건지는 충주 최대의 산업단지, 그곳에 위치한 물건이 되겠고 충주 시내와 아주 근접해 있습니다. 시청과의 직선거리는 약 3km쯤 되는데요. 물건지까지는 5분 내지 10분이면 도달할 수 있는 곳에 위치해져 있습니다. 네, 로타리 확인해 보시고요. 오늘의 물건지는 이 공단의 상업지역의 가장 중심적인 건축물인데요. 토지의 공부상 내용 볼 것 같으면 지목이 대로 되어진 262.5평 토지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상업지역이다 보니까 공시지가가 좀 높이 평가되어져 있습니다. 네, 건축물의 공부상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용도는 근린 생활시설 되어져 있고요. 연면적이 158.1평인 1층 건축물 되겠습니다. 건폐율과 용적률은 60.6%로 동일하고요. 2018년 사용 승인받은 건축물 되겠습니다. 구조는 철골 구조로 되어져 있습니다. 네, 전체 건축물의 그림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지금 4개의 상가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전체 수익률을 계산해 보면 약 4.5%가 나오는데요. 네, 현재는 공실이 하나 위치해져 있습니다. 이 부분은 지금 임대를 구하는 부분이니까 참고하시고요. 오늘의 건축물은 5년이 조금 더 된 건축물인데 사실은 오늘의 건축물을 매입한 금액보다도 어떠한 그 계획 때문에 좀 급하게 팔게 돼서 가격은 좀 하향 조정된 가격 이렇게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이제 건축물과 건축물의 위치를 설명을 드렸는데요. 뒤에서 높은 그림과 그리고 낮은 그림으로 자세히 한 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물건지의 로타리는 충주 최대의 산업단지를 구성하고 있는 곳 중에서도 상업지역을 끼고 있는 유일한 로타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이 충주 최대의 산업단지 내에서도 또 최대의 공장은 현대 엘리베이터 공장이 되는데 바로 인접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가장 많이 이용할 수 있는 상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상업지역의 가장 중심, 로타리에서도 가장 중심에 위치한 상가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상가 건물의 구성을 보면 꼭 필요한 식당과 그리고 커피숍이 위치해져 있고 공실이 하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것도 이곳에 근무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이용할 수 있는 용도를 선택해서 그 공실 공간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로타리의 반대편에서 물건지의 그림을 잡고 있는데 바로 그 부분이 전체가 다 근린 상업지역으로 되어져 있고요. 현재 한참 개발 중인 곳 오늘의 물건지 주변 되겠습니다. 네, 방향을 살짝 바꾸어서 식당과 이제 공실 커피숍이 있는 부분에서 잡아보았는데요. 바로 이 건물의 옆에도 건물이 있고 뒤쪽에도 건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현재는 이제 공사 중인 공장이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식당들이 많이 영업을 하고 있는데 이 상업지역이 이제 활성화가 되다 보면 아무래도 유흥시설이라든가 숙박시설, 이런 시설들도 많이 들어올 수 있는 토지가 확보되어진 곳입니다. 그러나 말씀드린 대로 오늘의 상가가 가장 중심적인 위치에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이 가장 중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잠시 후에는 4개의 상가를 이제 하나씩 그림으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부분은 모두 현재 영업을 하고 있는 임차인 분들이 계신데 특별히 좀 이렇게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시간을 할애해 주셔서 제가 내부의 그림을 찍었는데요. 요 내부의 그림 부분은 제가 음악과 함께 감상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 부분이 이제 공실인 부분인데 2천에 100만 원 이렇게 임대를 놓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오늘 이곳에서 커피를 한 잔 마시고 이렇게 왔는데 이 로타리의 가장 중심에 딱 위치해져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렇게 테이크아웃을 해 가시고요. 그리고 점심시간이 되면 이제 줄을 서서 커피를 마실 정도로 아주 그 성황을 이루는 이런 커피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네 번째 상가의 그림인데요. 예, 이 한식 뷔페는 이제 따로 이 또 이렇게 새로운 주인을 찾는 그런 공간이기 때문에 현재 운영 중인 사장님과 상의해서 그 부분도 이렇게 중개를 하는 것으로 이렇게 좀 안내를 좀 드리겠습니다. 네, 상가가 6년이 채 안 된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상가는 아직은 새 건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제가 지금 저 측면과 뒷면까지 보여드리는데 오늘 건축물의 지적도는 직사각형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그러나 이제 건축물 뒤편에 보면 이렇게 공터 부분이 있는데, 네, 이 부분에 주차장 시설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주변은 아직까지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들은 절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오늘은 상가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아마 충주에서는 가장 중요한 위치에 있는 상업지역 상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예, 수익률도 지금 충분히 만족할 만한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투자 가치까지 포함해서 오늘의 물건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설명 마치겠습니다.